오늘은 퀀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흐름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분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가격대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영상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보이실 텐데요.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 구간 같은 전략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개별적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만 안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퀀텀은 현재 3,400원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흐름을 보면 3,200원대에서 지지를 받고 3,600원 근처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특히 지난 9월 초 강한 거래량과 함께 4,800원 부근까지 단기 급등을 시도했지만 그 위 구간에서는 매물 압력이 상당히 두텁게 작용하면서 바로 밀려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거래량이 뚜렷하게 터진 이후 다시 줄어드는 양상도 특징입니다. 즉, 이 종목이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지만 큰 상승 이후 피로감이 누적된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퀀텀은 오랫동안 중국계 블록체인이라는 정체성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초창기엔 이더리움과 비슷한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 주목을 받았지만 이더리움 생태계가 급격히 확장되면서 상대적으로 존재감이 줄어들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퀀텀이 다시 거론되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째, 아시아권, 특히 중국과 홍콩 시장에서 퀀텀 기반 프로젝트가 여전히 시도되고 있다는 점. 둘째, 기존 지분 증명, proof of stake 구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업데이트를 준비하면서 레거시 코인으로서 재평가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최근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이 미국 대선 이후 정책적 모멘텀을 맞이하면서 소위 오래된 코인들, 즉 라이트코인, 퀀텀, 이오스 같은 종목들이 재차 주목받고 있다라는 흐름입니다. 즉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대체 가능한 코인들, 특히 과거 한 번이라도 큰 시세를 만들었던 종목들을 다시 들여다보는 경향이 있죠. 퀀텀 역시 그 범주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전망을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3,200원대가 중요한 방어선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자리를 지켜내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살아난다면 3,600원 돌파를 시도할 수 있고, 거기서 안착하게 되면은 4,000원 초반대까지는 무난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3,200원이 무너지면 심리적 지지선이 약해지면서 3,000원 초반까지 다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금 위치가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래서 늘 말씀드리듯 이런 자리에서는 무리해서 신규 진입하기보다는 보유자분들은 흐름을 차분히 지켜보고 새로운 매수는 확실한 지지 확인 이후 접근하는 게 안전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퀀텀을 본다면 여전히 이 코인은 실사용성이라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대규모 시세를 보여준 적이 있었고 현재 가격은 당시 고점 대비 상당히 낮은 수준이라는 점에서 향후 시장이 다시 레거시 코인들을 조명할 때 한 번쯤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합니다. 특히 알트코인 시장의 사이클은 늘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따라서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되실 때는 분할 매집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은 영상 상단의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께만 개별 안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퀀텀은 현재 조정 구간 속에서 다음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3,200원 지지 여부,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3,600원 돌파 시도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짓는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분위기와 퀀텀의 업데이트 가능성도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보유자분들은 지금 흔들림에 불안해하기보다는 전체 시장 흐름과 맞물려 언제 다시 시세가 분출될 수 있을지를 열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장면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앞으로의 코인 투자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이미지, 그냥 홍보 이미지처럼 보이시겠지만 여기 안엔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정보 시스템이 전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 직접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왜 지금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지, 왜 이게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실전 수익을 위한 무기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왼쪽 메뉴 보세요. 빨간색 라이브 표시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 저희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을 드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정보가 빠르면 무조건 유리한 시장에서 이 실시간이라는 속도는 곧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시세가 터지기 직전 혹은 조정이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매수매도 전략을 안내드립니다. 단 1분 차이로 수익과 손실이 갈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야말로 핵심 중 핵심입니다. 그 아래 파란색 글씨로 강조되어 있는 실시간 완벽 대응, 단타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빠르게 잡아주고 급등 시그널이 잡히는 순간 바로 알림을 드립니다. 시장의 흐름이 변할 때 가장 먼저 포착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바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샵단타 위주 종목 추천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같이 하루에도 수십 번 시세가 바뀌는 코인 시장에서는 장기 보유보다는 단타 전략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후 급등하는 코인을 단기 포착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고 익절하는 방식. 이게 바로 저희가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급등 시그널 실시간 알림. 이건 말 그대로 세력의 자금 흐름, 매집 흔적, 거래 패턴 등을 종합해서 급등 직전의 코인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차트 몇 개 띄워놓고 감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시장을 분석해서 시그널이 뜨는 순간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걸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차트 분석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차트 분석은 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차별화된 분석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이평선, 볼린저 밴드 같은 기본 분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력의 매집 구조, 평단 분포, 거래소별 호가창, 시장 반응 예측까지 정밀하게 분석해서 드립니다. 이건 그 어떤 자동화된 봇도 따라올 수 없는 사람의 분석이고 경험의 결과입니다. 차별화된 차트 분석이란 단순히 가격의 흐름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의도를 파악하는 겁니다. 왜 이 시점에 거래량이 터졌는지, 왜 특정 지지선에서 반복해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서 분석드립니다. 그 아래 보시면은 당일 추천 종목 차트 제공이라는 문구가 있죠. 하루에도 여러 개의 코인을 분석하고 그중 가장 신뢰도 높은 종목을 선별해서 그날그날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말로만 이거 좋다 하는 게 아니라 차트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준과 이유, 타이밍까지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따라오기만 해도 실전 매매 감각이 생깁니다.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실제 공유되는 예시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타이틀 아래 종목명부터 현재가, 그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세팅되어 있죠. 그냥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매수 타점, 손절 기준, 익절 목표까지 전부 숫자로 세팅된 전략입니다. 거기에 추천 사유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사유가 진짜 핵심이에요. 단순히 올라갈 것 같다 정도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오늘 공략하는지, 어떤 뉴스나 이슈가 있는지, 어떤 기술적 근거가 있는지, 타겟 가격대는 어디고 그 이유는 뭔지 전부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받게 되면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매매의 구조 자체를 이해하게 됩니다. 즉 시장의 본질을 읽는 시야가 생기고 전략적인 투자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초보자든 경험자든 이 시스템을 한 번만 경험해보면 이래서 사람들이 여기 모이는구나 라는 걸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정보는 마지막에 있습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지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은 세력, 딱 이 한 단어면 됩니다. 지금 바로 보내세요. 그러면 이 전체 구조, 안내, 참여 방법이 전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 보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를 주셔도 똑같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팅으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 시장에서 정보를 빠르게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이 전략을 갖고 매매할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왜 무료냐고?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시스템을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분들에게 진짜 실력 있는 매매 시스템을 경험하게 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유료화가 되면은 이 조건으로는 절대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한 번의 메시지, 그걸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한 매매, 감정적인 진입, 근거 없는 손절로 계좌를 소모하지 마세요. 제대로 된 전략, 정확한 진입 타점, 빠른 대응으로 투자자의 길을 걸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세력, 이 단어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혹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기다려주지 않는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는 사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